안녕하세요. 박기호 논술입니다. 자, 오늘은 논술에 대한 얘기가 아닙니다. 수시에 대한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공부하는 습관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학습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얘기인데, 공부하기가 왜 힘드냐 이거예요. 고삼이 됐다. N수생이 됐다. 어, 그런데 공부하기가 어렵다. 왜 어려운가 보자 이거예요. 일단 대학에 합격했어. 여러분이 원하는 대학, 뭐 스카이에 합격했다. 성대에 합격했다. 그 합격 소식을 딱 접하는 그 순간은 굉장히 행복하지. 자, 그런데 삼 개월만 딱 지나봐. 그냥 평온한 일상으로 돌아가게 돼. 마찬가지로 어떤 사고 직후에는 불행하다고 생각해. 하지만 삼 개월이 지나면 예전과 똑같아진다. 이게 왜 그러냐? 자, 어릴 때 집에서 혼자 보낸 친구, 혼자 보낸 시간이 많은 친구가 있어. 자, 그 친구가 항상 부모님과 같이 노는, 부모님과 함께하는 그런 시간을 그리워하게 됐어. 자, 대학에 입학한 후에 이제 어머니가 일을 그만두셔. 그래서 부모님과 함께 이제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게 된 거야. 그런데 하나도 행복하지 않은 거야. 오히려 더 답답하고 짜증이 나. 왜? 원하는 걸 가졌는데 왜? 어, 그거는 감정이 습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 야, 감정도 습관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걸 우린 감정 습관이라고 부른다. 심리학에서. 자, 자기가 원하는 것이라고 해도 그것이 낯설게 느껴지면 그거는 우리 마음이 그걸 버리게 돼. 그리고 오히려 익숙하던 걸 택하게 되는 거야. 우리 뇌는 유쾌한 감정일지라도 좋아하지 않아. 그래서 유쾌하고 불쾌 이런 거 따지지 않고 익숙한 감정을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 그래서 뭐 정신과에서 치료를 받으러 온 환자들 중에서도 뭐 걱정할 때가 오히려 편했다. 아무 일 없는 상태가 더 불안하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다. 이거. 그거는 걱정이 익숙한 감정이라서 뇌가, 우리 뇌가 더 선호했던 거야. 자, 그래서 이제 이걸 공부에 적용하면 스터디. 자, 평소에 공부를 열심히 하는 학생과 평소에 공부를 하지 않던 학생의 차이가 뭐냐? 공부를 열심히 하는 학생은 그 공부에서 얻어지는 뿌듯함. 야, 우리가 뭐 밤샘 공부를 했다. 뭐 이렇게 했다 이거야. 성취감. 내가 등급이 올랐다. 이런 것들을 감정 습관으로 가지게 되는 거야. 그 친구들은. 그래서 공부하는 것이 습관으로 굳어진 거야. 그래서 공부하는데 막 이렇게 몇 시간씩 책상에 앉아 있어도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피곤하지가 않아. 굉장히 수월한 거야. 그런데 공부에 대해서 지루해하고 귀찮고 두려운 친구들은 그게 이미 감정 습관을 굳어진 거야. 그래서 뇌를 많이 쓰지 않는 상태가 습관화된 거야. 그러면 공부가 할 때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막 버겁고 힘들어지는 거야. 자, 그래서 뭐 하나 더 설명하면 연예인들도 공황장애에 걸린 연예인들이 되게 많아. 그지? 왜 그러냐 이거야. 이 화려한 무대 위에서 극도의 쾌감을 맛보게 돼. 그런데 몸과 마음이 그 긴장 상태를 계속 유지하게 되는 거야.
요게 감정 습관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무대에서 내려와서 그 공연이 끝나고 나면 텅 빈 무대나 집에 가서 느끼는 공허함이 있다 이거. 근데 그 긴장 상태가 계속 이어지니까 그, 그 익숙함이 있으니까 이게 불안과 우울 증세가 생기는 거야. 자, 그러면 왜, 왜 그러냐 이거. 우리는 그 위험한 상황을 최소화하려고 하는 본능 때문에 그렇다 이거. 그래서 그걸 잘, 그 본능을 잘 역으로 한번 이용해보자 이거. 자, 단순 노출 효과 해서 친숙성의 원리인데, 여러분이 어떤 독창적이고 새로운 제안서를 냈다, 기업에서. 자, 그리고 약간 새로운 제안서를 냈다. 그랬을 때 어떤 게 채택되느냐? 요게 채택된다고. 독창적인 아이디어하고 그 다음에 익숙한, 친숙한 아이디어를 이렇게 잘 버무려서 어느 정도 섞어주면 이게 더 좋다 이거. 왜? 친숙하니까 이걸 선택하게 된다, 사람들이. 마찬가지야. 그걸 공부에 그대로 적용해보는 거야. 어떻게? 야, 우리 무작정 지금 이 순간, 자, 이제 칠월이야. 이 순간, 아, 공부가 너무 안 되니까, 잘 안 되니까 방법을 바꿔볼까? 뭐 저 방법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또 저 방법을 해보자. 이렇게 막 독창적이고 신선한, 무지무지한 참신한 공부 방법을 막 시도해본다 이거. 그 자체가 뇌의 거부 반응을 일으켜. 피곤하고 번거롭고 그래. 그러면 원래 하던 공부 방법이 있어. 그 공부 방법을 바탕으로 새로운 것을 조금 추가해보는 거야. 그러면 향상된 효과를 가져올 것이다. 이게 오늘의 결론이야. 그래서 단순 노출 효과를 잘 활용해서 지금 공부 방법을 급변하게 급격히 바꾸지 말아요. 기존에 공부하던 방식에서 뭘 하나 더 추가적으로 하면 새로운, 새로운 공부 방법을 조금 익히면 그러면 여러분 공부가 더 잘 될 거다. 그래서 이제 필요한 게 친숙성과 습관의 힘인데, 야, 이게 우리나라는 유흥 문화가 굉장히 발달했어. 근데 그게 있잖아. 스트레스가 계속 직장에서 되고 긴장이 계속 극도로 이렇게 빠져있는 한국 사회는 그런 것들이 감정 습관으로 빠져있어. 그러니까 낮에 그랬던 것이 밤으로 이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밤에도 자극적인 유흥 문화를 그대로 유지하게 되는 거고. 경, 이 개혁은 뭐냐면 한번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가자 하고 경로가 딱 결정되면, 경로 지향적으로 그게 딱 결정되면 기득권 세력과 대중들은 그냥 그걸 일상화한단 말이야. 그래서 개혁이 되게 어려운 거야. 우리나라의 교통문화 보자. 한국인들은 습관화돼 있어. 교통문화가 굉장히 약탈적이야. 막 끼어 중간에 끼어들고 뭐 속도 내고 그 빵빵 대고 이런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막 교통 움직이는 차량의 약 사십사 퍼센트가 교통규칙을 잘 안 지킨다. 자, 이런 것들이 친숙성과 습관의 힘이다. 이게 망가지는 거 왜 망가지느냐? 바로 친숙성과 습관의 힘 때문에 망가진다. 그러니까 네가 공부가 안 되는 이유는 친숙성과 습관의 힘 때문에 그렇다. 그럼 공부를 잘 하려고 하면 뭐가 필요해? 습, 습관의 힘이 중요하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친숙성과 습관이 우리 몸을 마음대로 독재하는 건 어쩔 수 없다. 그래서 중요한 점은 어떤 감정 습관을 갖느냐, 이게 중요하다고.
그러면 행복에 다가서는 감정 습관은 어떻게 가질 수 있는가? 성공으로 다가가는 감정 습관은 어떻게 가질 수 있는가 하는 거야. 그는 일상의 작은 습관부터 시작하라. 그럼 큰 변화를 가-, 맞이게 하게 될 것이다. 자, 공부를 안 하는 학생이 있다. 처음부터 막 우리가 수학 공부를 한다, 국어 공부를 한다. 쉽지 않거든. 그러면 가장 쉬운 거. 일단 일 페이지만, 매일 한 페이지만 본다. 이거. 밥 먹기 전에 한 페이지를 본다. 또는 영어 듣기 평가를 준비한다. 그러면 그냥 밥만 먹으면 그냥 영어 듣기를 다섯 문제만 듣는다. 저녁 식사하기 전에 사탐 문제를 몇 개만 풀어본다. 이런 식으로 습관화하는 거야. 시간과 습관을 연결시키는 거야. 그래서 올바른 감정 습관을 형성하면 되는데, 자, 이미 모의고사 풀어봤어. 그럼 그 결과가 있을 텐데 그 결과 육 평 끝났잖아. 육 평 기대만큼 안 움직이지. 기말고사 끝났잖아. 기대만큼 안 올라가지. 그런 우울한 감정은 또 삼 개월 후면 잊어먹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공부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좋은 감정 습관이 형성되도록 해야 된다. 그래서 사소한 일에도 긍정적으로 보도록 노력해라. 그러니까 뭐가 필요하냐면 작은 성공이 필요한 거야. 작은 성공. 작은 성공을 여러 번 여러 번 여러 번 여러 번 하면 큰 성공을 갖고 오게 된다. 그게 공부라고. 공부도 그렇게 하는 거라고. 그래서 올바른 공부 습관은 공부를 습관화하는데 첫 번째, 정해진 시간을 내 국어 하나, 한 지문. 아침에 일어나면 그냥 국어 한 지문. 수학 세 문제. 학교 가서 도착하자마자 수학 세 문제만 푼다. 그 다음에 영어 한 지문. 그 다음 사탐 다섯 문제. 이렇게 적은 양이라도 꾸준히 푸는 습관을 길들이면 된다. 자, 이게 고삼이고 N수생이면 어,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어떻게 하냐. 그래도 습관화하는 데는 이십일 일만 연습하면 되거든. 이십일 일만 반복하면 습관이 되거든. 그럼 이 영상을 만약에 고일 학생들이 본다, 고이 학생들이 본다. 그러면 이제 엄청난 효과가 나오는 거지. 그게 공부가 습관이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 있잖아. 하나만 명심해. 보통 우리가 공부를 막 어느 날 되게 잘 되는 날이 있어. 날 세웠어. 아, 새벽별을, 새벽별을 보면서 이제 딱 자습관에서 나와서 독서실에서 나와서 이제 집에 가. 그럼 그날 되게 뿌듯하지. 아우, 특별한 날이야. 그렇지만 그 다음날 어떻게 되니? 꼬그러져서 자잖아. 그러니까 공부를 많이 한 날을 특별한 날로 여기지 말라 이거야. 그게 아니고 공부를 너무 적게 한 날이 아주 특별한 날이 돼야 된다고. 그래서 평소에 공부하는 게 중요하다. 자, 지금까지 공부 잘하는 방법. 근데 왜 우리가 공부가 안 되는지를 먼저 익힌 거야. 자, 이런 아이디어는, 이런 아이디어는 참고문헌 습관의 문법이라고 해서 강준만 교수님이 쓴 책 십칠 페이지부터 이십삼 페이지를 박 교수님이 참고해서 각색했습니다.
강중만 선생님은 음, 어, 신문방송학과 교수님인데, 그런데 뭐 어떤 심리 사회적인, 그러니까 사회 심리적인 분야의 책을 많이 저작을 많이 내신 분이고 글쓰기를 굉장히 잘하는 교수님, 어, 대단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글을 진짜 깔끔하게 잘 쓰는 교수님입니다. 박 교수님은 강중만 교수님의 책을 많이 읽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박기호 논술입니다.